저희 GK그룹은 그린 코리아, 갓 코리아의 줄임말이며 7개의 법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유통 분야, 무역 분야, 환경 분야, 건설 분야, 서비스 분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핵심 사업으로는 호텔 및 리조트 분야를 전 세계의 호텔 및 리조트 업계와 연계하여 세계와 소통하는 기업 GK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 일환으로 유엔본부, 유엔본부 소속 직원 자녀 졸업식 행사, 유엔본부 산하 세계 각국 바자회 행사, 유엔 대표부 한국 대사관 인권 등 행사를 개최할 뿐만 아니라 매년 진행하는 2015년 아시아 한인 연합회 총회 행사를 참석하고 있습니다.
먼저 타코마 장수촌 리조트를 간략하게 소개할까 합니다. 전라북도 장수군에 위치한 타코마 리조트는 대지가 무려 6만 평이 넘는 넓은 공간 위에 건축비 500억 원을 넘게 투입하여 정교하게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교통은 세계의 고속도로와 세계의 국도가 통과하는 저희 타코마 리조트는 대한민국 국토의 중심이며 교통의 요충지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타코마 장수 리조트는 한겨울에는 한반도, 한여름에는 반딧불을 즐길 수 있는 자연 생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시설물의 대부분이 히노키 원목 편백나무로 구성되어 있으며 컨벤션 센터, 천연 암반수 사우나, 나노공법의 찜질방, 워터파크, 눈썰매장, 첨단 온실, 인디안 체험마을, 그리고 캠프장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저희 타코마 장수촌 리조트는 산 좋고 물 좋고 인심 좋고 시설 좋은 그야말로 자연경관이 아주 뛰어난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연촌 리조트는 경기도 여주시 강천면 이호리에 자리하고 있으며 2만 평 규모의 대지 위에 시설자금 200억 원을 투입하여 자연과 함께 몸으로 체험하며 숙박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늑한 분위기의 펜션과 카라반, 오토 캠프장, 전통 숯가마 찜질방, 온천수로 가득한 야외 수영장, 사륜 오토바이 체험 등 온 가족이 하나가 되어서 레저 스포츠도 즐길 수 있는 힐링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특히 재외동포 750만 여러분들께서 고국에 오셨을 때 어머니 품처럼 가족과 함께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호텔 ESS는 대전 시내 중심부에 있으며 겸손한 마음으로 봉사하는 사원 아래 2014년에 개관하였습니다. 소중한 시간과 행복한 만남이 시작될 저희 ESS 호텔은 12층 건물로서 대부분 건물이 웨딩을 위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호텔 공간은 6층에서 8층까지 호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9층에는 스카이 라운지로서 대전 시내를 한눈으로 볼 수 있는 아늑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GK그룹과 더불어 힐링을 하시고 그야말로 행복하고 건강하시고 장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